안녕하십니까. 제이제이씨티비 튼튼건강요가 강사 김민채입니다. 자, 평상시에 사무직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앉아서 스마트폰 오래 보시는 분들, 예, 구부정하게 되는 자세로 인해서 목과 어깨에 굉장히 많이 결리실 텐데요. 자, 오늘은 그 목과 어깨 결림을 완화시켜주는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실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들어가실 동작은 경추 돌리기입니다. 자, 먼저 바르게 앉으신 상태에서 척추를 반듯하게 펴주시고 양쪽 어깨를 앞에서 뒤로 한번 돌려서 긴장을 풀어주실게요. 자, 손바닥은 편안하게 천장으로 열어서 무릎 위로 올려두시면 되세요. 자, 천천히 오른쪽으로 고개를 크게 돌려줍니다. 자, 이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깊게 내쉬면서 턱을 쇄골 쪽으로 충분히 당겨오세요. 이때 어깨 따라가지 않도록 가볍게 누르시고, 자, 호흡을 마실 때 목선을 활짝 열어내는 느낌으로, 자, 내쉬는 숨에 자, 경추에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서 이완시키는 느낌으로 반복합니다. 자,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자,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어깨 딸려가지 않도록 하시고, 자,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쪽으로 길게 당기면서 경추에서 어깨 긴장을 충분히 풀어주는 느낌으로 이완시킵니다. 자, 이제 천천히 고개 돌아오셔서 잠시 눈을 감으시고 호흡 한번 정리해주세요. 자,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천천히 호흡이 정리되셨으면 다시 눈을 뜨시고